더 이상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되거나 용서하고 싶은가? 그래서 진정으로 마음의 평화를 다시 얻고 싶은가? 그렇다면 그를 온전히 미워하라. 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김기태 선생님의 무분별의 지혜 내용 중 일부를 읽어드릴게요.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지 않으며 특별한 것도 아니어서 그것을 얻기 위해 무언가를 하거나 애쓸 필요가 없다. 행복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속에 온전히 드러나 있기 때문이다. 중용에서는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도야자 불가수유리야 가리 비도야. 도라는 것은 잠시 잠깐이라도 떠날 수 없다. 만약 떠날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도가 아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많은 사람이 지금 이 순간 자유롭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다. 모든 사람이 현재를 떠나 있지 않고 도 자체로서 살고 있으며 그렇기에 영원한 행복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그 진실을 깨닫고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참 드물다. 왜 그럴까? 이미 그 속에 있으면서도 왜 자신이 가진 그 모든 아름답고 눈부신 보물들을 조금도 누리지 못한 채 가난하고 메마른 영혼으로 살아가는 것일까? 그것은 오직 가려서 택하는 마음 때문이다. 매 순간 자신 안에서 올라오는 온갖 다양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경험하고 다만 그 순간의 현재 속에 오로리 존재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아름답고 영원한 보물을 매 순간 맛보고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우리는 언제나 우리 안을 둘로 나누어 놓고는 하나는 택하고 다른 하나는 버리려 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살다 보면 우울할 때도 있고 외로울 때도 있으며 마음이 참 슬프고 힘들 때가 있다. 그러면 그 순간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좀 우울하고 외롭고 힘들면 될 것을, 그렇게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하면 될 것을 우리는 그것을 못 견뎌하며 어떻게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고 달아나고 극복하려고만 한다. 그 순간에 일어난 외로움이 바로 도요, 우울이 바로 불법이며 한 발 뗄 수조차 없는 마음의 무거움과 힘겨움이 바로 깨달음인 것을. 그래서 번뇌 그대로가 바로 보리라는 말은 1.1획도 틀린 말이 아닌 것을. 우리는 오히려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싫어하고 거부하고 외면하며 버리려고만 하는 것이다. 그리고는 오직 그 반대편의 마음을 택하여 그 안에서만 살려고 한다.
이를테면 편안함이나 당당함, 기쁨, 즐거움만을 자신 안에 담아두고 싶어 하는 것이다. 그러나 바로 늘 자신을 가려서 택하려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삶은 무한히 괴롭고 힘들게 된다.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밀려올 때 바로 그 순간의 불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안절부절 못하는 자신을 따뜻이 안아줘 보라. 그런 자신을 싫어하고 못마땅해 하며 그 불안으로부터 벗어나고 달아나려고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자신에게 찾아온 불안을 진실로 받아들여 온전히 그것과 하나가 되고 안절부절 못하는 그 마음을 더욱더 깊이 허용해 줘보라. TV를 켠다든가 책을 읽는다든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한다든가 혹은 다른 일을 함으로써 그 순간의 불안을 잊거나 덮어버리려 하지 말고 그 불안과 함께 잠시만이라도 가만히 있어보라. 불안 이외의 어떤 것도 택하지 말고 그것을 향해 아무것도 하지 말아보라. 진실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바로 그 다음 순간 이미 불안하지 않은 자신을 어느새 편안하게 설명할 수 없는 깊이로 이완된 자신의 마음을 문득 발견하고는 스스로 놀라게 될 것이다. 누군가가 몹시도 미운가? 그 때문에 마음이 무척 힘들고 괴로운가? 어떻게든 그 마음을 해결하여 더 이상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되거나 용서하고 싶은가? 그래서 진정으로 마음의 평화를 다시 얻고 싶은가? 그렇다면 그를 온전히 미워하라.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마음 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그 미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허용하라. 그 미움을 사랑으로 바꾸려 하지 말고 상대방을 용서하려 애쓰지 말고 지금을 거부하며 있는 그대로에 저항하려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먼저 자신 안에서 올라오는 그 미움을 깊이 존중해줘 보라. 미워하지 않으려는 그 마음을 단 한순간만이라도 가만히 내려놓아 보라. 그리하여 미움과 하나가 되고 미움 자체가 되어보라. 바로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경로를 통하여 마음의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 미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아득하게만 여겼던 사랑과 용서가 저절로 자신 안에 가득히 채워짐을 느끼게 될 것이다. 어느 순간 문득 자신이 참 초라하고 보잘것없게 느껴지는가? 그런 자신을 비난하거나 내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껴안아주라. 자신에게 못났다고 스스로 돌을 던지지 말라. 왜 꼭 잘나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그래야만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니, 오히려 그 반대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외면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을 때 남들도 진실하고 따뜻한 사랑으로 다가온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초라함과 보잘것없음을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렇게 자신에게 정직할 때, 뜻밖의 조금도 초라하지 않은 자신을 문득 깨닫고는 스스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게 될 것이다. 쉽게 무너지는 자신이 싫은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긴장하고 경직되며 말꼬리를 흐리는 자신이 한심스러운가? 혹은 남 모르는 강박 때문에 부끄럽고 그것을 들킬까봐 두려운가? 그런 자신 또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보라. 삶의 모든 아름다운 문을 여는 열쇠는 언제나 지금 속에 있다. 우리 마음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은 그런 것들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들을 자신 안에서 거부하고 저항하며 외면하는 바로 그 마음, 곧 가려서 택하는 마음 때문에 찾아온다. 그러므로 한순간만이라도 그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으로 존재해보라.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여보라. 단지 그렇게만 하면 된다. 그 외에 달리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매 순간 있는 그대로의 현존만으로 이미 충분하다. 그러면 그토록 목말라 하던 마음의 깊은 평화와 자유가 기적처럼 우리 안을 가득 채우게 될 것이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영원한 행복을 얻기란 결코 어렵지 않다. 오직 가려서 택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 매 순간 있는 그대로의 현존, 그것이 바로 도요, 깨달음이요, 진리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찾는 진정한 행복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것 속에 있다. 그렇기에 승찬 스님도 애틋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오직 가려서 택하지만 말라. 그리하면 네가 원하는 모든 것을 지금 이 순간 속에서 넉넉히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